실전으로 배우는 쿠키런 브레이버스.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룰을 설명하기 위한 battle이라 red deck과 yellow deck을 사용해서 battle을 한다고 하네요. 먼저 deck을 잘 섞어줍니다. deck은 이름, 효과, 색이 모두 같은 카드를 최대 4장씩, flip 카드는 최대 16장까지 넣어서 총 60장으로 구성할 수 있죠. 준비된 deck을 deck area에 넣고 가위바위보를 이긴 플레이어가 선후공을 선택합니다. 가위바위보! Yellow deck 플레이어가 이겼네요. Yellow가 선공을 선택했으니 red deck 플레이어는 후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선후공이 정해졌으니 두 플레이어 모두 deck 위에서 6장을 뽑아 패로 가져옵니다. Red는 패가 마음에 들지 않아 멀리건을 진행하네요. 멀리건은 쉽게 말해 패를 다시 뽑는 것인데요. 선공, 후공 모두 한 차례씩만 패를 전부 deck으로 되돌려 섞은 후 6장을 다시 뽑을 수 있습니다. 멀리건은 쿠키가 패에 없을 때를 제외하고는 선택사항이라 원하지 않는다면 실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멀리건을 진행한 뒤에도 패 쿠키 카드가 하나도 없어 게임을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는 상대방에게 패 쿠키가 없음을 모두 보여주고 카드를 deck으로 다시 되돌려 섞은 후 6장을 다시 뽑습니다. 이때 상대방은 deck 위에서 한 장을 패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제 battle을 할 수 있는 쿠키가 두 플레이어 모두에게 생겼으니 쿠키를 battle area의 뒷면으로 내려놓습니다. 서로 뒷면으로 놓은 쿠키를 앞면으로 하고 카드에 적힌 HP만큼 deck의 위에서부터 카드를 가져와 쿠키 아래에 놓겠습니다. 이때 꼭 deck의 제일 위에 있는 카드가 HP에서 가장 아래로 가도록 놓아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Yellow의 첫 턴입니다. 원래 턴이 시작되면 deck의 위에서 카드를 2장 패로 가져오는데요. 선공은 첫 턴에서 패를 뽑을 수 없고 공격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패를 뽑지 않고 가진 패에서 한 장을 골라 support area에 놓았고요. 아, cost 한 개를 이용해서 시간여행 티켓 아이템 카드를 사용하는군요. 사용한 아이템 카드는 trash에 놓습니다. 시간여행 티켓은 패를 한 장 뽑을 수 있고 HP에 어떤 카드가 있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 좋은 선택이네요. 이렇게 yellow가 턴을 마쳤습니다. 이제 red의 첫 턴입니다. Red는 후공이라 active phase를 제외한 모든 phase를 순서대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우선 deck에서 두 장을 패로 가져오죠. Draw phase. 패에서 한 장을 cost로 support area에 내려놓았습니다. Support phase죠. Red에게도 사용할 수 있는 cost가 한 개 생겼으니까 대파맛 쿠키로 공격을 진행하네요. 첫 공격! 1데미지 공격을 받은 yellow의 용감한 쿠키는 HP를 한 장 뒤집어서 trash에 놓습니다. Red도 첫 번째 턴을 끝냈습니다. Yellow의 두 번째 턴입니다. 가장 먼저 rest 상태의 카드를 모두 되돌리는 active phase죠. Draw phase.
Support phase. 아, 여기서 머스터드맛 쿠키를 battle area에 등장시킵니다. Battle area에는 최대 2장의 쿠키를 내려놓을 수 있죠. 용감한 쿠키가 코스트를 한 개만 쓰는 쿠키라 두 개 있는 코스트를 남김없이 써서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머스터드맛 쿠키로 대파맛 쿠키 공격! 대파맛 쿠키가 1 데미지를 입어 HP를 한 장 뒤집고요. 예상대로 남은 코스트를 사용해 용감한 쿠키로 대파맛 쿠키를 한 번 더 공격하네요. 다시 1 데미지를 받아 이제 대파맛은 HP가 한 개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옐로가 턴을 마칩니다. 레드의 두 번째 턴, Active phase, Draw phase, Support phase. 대파맛 쿠키가 용감한 쿠키에게 1 데미지 공격합니다. 오, flip이 나왔어요. Deck에서 한 장을 뽑을 수 있는 flip. 용감한 쿠키는 HP가 0이 되어 기절했으니 break area에 놓아줍니다. 레드가 비어있던 자리에 용감한 쿠키를 등장시키네요. 그리고 바로 머스터드맛 쿠키에게 1 데미지로 공격! 아, flip이 나왔는데 옐로가 사용하지 않네요. 기절한 머스터드맛 쿠키는 break area로 이동했습니다. Battle area는 비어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한 개 이상의 쿠키 카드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상대의 턴에도 battle area가 비어있으면 쿠키를 등장시켜야 합니다. 옐로가 밤톨맛 쿠키를 등장시켰고 레드는 턴을 마칩니다. 다시 옐로의 세 번째 턴입니다. Active phase, Draw phase, Support phase. 머스터드맛 쿠키가 또 등장하네요. 밤톨맛 쿠키로 대파맛 쿠키 1 데미지 공격! Flip이 나왔지만 사용하지 않고 대파맛 쿠키는 기절했습니다. 이번엔 머스터드맛 쿠키가 용감한 쿠키를 공격합니다. 옐로가 남은 코스트로는 뭘 하려는 걸까요? 아, 스테이지가 등장하네요. 스테이지는 카드를 등장시킬 때 카드에 적혀있는 만큼의 코스트를 지불해야죠. 시간 효율 관리부 카드를 내려놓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없어서 옐로가 턴을 마칩니다. 레드의 세 번째 턴! 순서대로 phase를 거쳤고요. 연금술사맛 쿠키를 등장시킵니다. 연금술사맛 쿠키 카드는 스킬을 가지고 있죠. 레드 코스트 3개를 쓰면 상대의 쿠키를 2장까지 선택해 각각 1 데미지씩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옐로의 쿠키들이 전부 HP가 1이기 때문에 두 쿠키 모두 기절시킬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오, 레드 제법인걸. 밤톨맛 쿠키 1 데미지. 와, 여기서 flip이 나오네요.
플립을 사용하면 패에서 한 장 버리고 이 카드를 HP로 사용했던 쿠키에게 HP를 플러스 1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밤톨맛 쿠키는 기절하지 않고 계속 배틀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머스타드맛 쿠키는 1 데미지를 입어 기절했습니다. 레드의 계획대로 되지 않네요. 옐로 호락호락하지 않군. 레드는 여기서 턴을 마치고요. 옐로의 네 번째 턴입니다. Battle area에 용감한 쿠키를 등장시킵니다. 밤톨맛 쿠키로 연금술사맛 쿠키 공격! 아, 플립이 안 나와서 연금술사맛 쿠키는 기절하고요. 용감한 쿠키가 용감한 쿠키를 공격해서 기절합니다. 레드의 battle area가 비어서 와우! 페페론치노맛 쿠키가 등장합니다. 페페론치노맛 쿠키는 HP가 6인 어마어마한 카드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HP를 끊임없이 내려놓는 느낌이죠. 어? 근데 아직 옐로의 공격이 끝나지 않았나요? 그렇죠. 여기서 옐로가 스테이지를 발동시킵니다. 옐로 덱의 시간 효율 관리부는 자신의 break area에 있는 기절한 레벨 1 쿠키를 패로 가져가고 battle area에 있는 쿠키 카드 한 장을 break area로 보낼 수 있는 카드인데요. 이렇게 되면 새로운 카드를 내려놓을 수 있어서 공격을 한 번 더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재미있는 카드죠. 치어리더맛 쿠키를 새로 등장시킨 옐로. 치어리더맛 쿠키로 페페론치노맛 쿠키 2 데미지 공격! 레드는 네 번째 턴에서 치어리더맛 쿠키를 공격했는데요. 코스트가 남아있으면 새 쿠키를 내보내서 더 공격을 진행할 수 있을 텐데 여기서 턴을 마칩니다. 혹시 패 트랩 카드가 있어서 아끼고 있는 걸까요? 옐로의 다섯 번째 턴입니다. 공격을 한번 진행했고요. 마법사맛 쿠키를 등장시켰네요. 마법사맛 쿠키로 페페론치노맛 쿠키에게 3 데미지. 아, 역시! 지난 턴에서 사용하지 않고 남겨둔 코스트로 여기서 옴짝달싹 반죽릅 트랩 카드를 사용하네요. 옴짝달싹 반죽릅 트랩은 쿠키의 공격 데미지를 마이너스 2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마법사맛 쿠키의 3 데미지를 트랩으로 막아 결국 공격은 1 데미지만 먹히게 됩니다. 옐로의 여섯 번째 턴입니다. 다섯 번째 턴에서 모든 코스트를 사용해 여러 번 공격했는데도 페페론치노맛 쿠키는 아직도 기절하지 않았습니다. 레드 덱의 페페론치노맛 쿠키를 상대하는 플레이어는 정말 힘들겠네요. 다시 한번 용감한 쿠키로 페페론치노맛 쿠키를 공격합니다. 플립이 나오지 않아서 드디어 페페론치노맛 쿠키가 기절하네요. 이렇게 되면 break area에 기절한 쿠키의 합이 7이 되어서 옐로와 동일해졌습니다. 아니, 그런데 여기에서 에스프레소맛 쿠키가 등장을 합니다.
에스프레소맛 쿠키! 페페론치노맛 쿠키와 마찬가지로 레드 덱의 아주 강력한 쿠키인데요. 이에 맞서서 옐로도 에클레어맛 쿠키를 등장시킵니다. 에클레어맛 쿠키도 엄청난 스킬이 있는 카드죠. 옐로가 등장 시 스킬을 사용해서 break area에 있는 레벨 1 쿠키 하나를 trash에 놓습니다. 이제 옐로의 기절한 쿠키의 합은 6으로 레드보다 옐로가 적어졌습니다. 아, 여기에 스테이지까지 사용하네요. Battle area에 있던 용감한 쿠키를 break area로 보내고 어떤 쿠키를 등장시킬까요? 체리맛 쿠키가 등장하네요. 체리맛 쿠키는 기절할 때 발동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바로 에스프레소맛 쿠키 2데미지 공격! Flip이 나와서 패에서 한 장 trash에 넣고 HP를 하나 추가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flip이! 그럼 결국 HP가 공격 전과 똑같아져서 체리맛 쿠키의 공격이 무용지물이 됩니다. Flip이라는 변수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네요. 옐로의 턴이 끝나고 레드의 여섯 번째 턴입니다. 아까 등장시킨 이글이글 젤리화산 스테이지 카드를 사용합니다. 에스프레소맛 쿠키를 선택해서 쿠키의 공격 데미지를 플러스 1 합니다. 그리고 에스프레소맛 쿠키의 스킬! Break area에 있는 쿠키의 레벨의 합이 6 이상이면 공격 데미지가 플러스 1 됩니다. 그럼 원래 가지고 있던 공격 데미지 3에 더해 스테이지 카드 스킬 효과로 총 데미지 5의 공격! 무서운 공격력을 가진 에스프레소 맛 쿠키입니다. 아, 안타깝게도 flip이 하나도 나오지 않아서 에클레어맛 쿠키는 기절하네요. 옐로의 일곱 번째 턴이죠. 역시 순서대로 phase를 진행합니다. Active phase, draw phase, Support phase. 옐로도 괴도맛 쿠키를 등장시킵니다. 옐로 deck에서 유일하게 HP 6인 쿠키 카드죠. 괴도맛 쿠키, 에스프레소맛 쿠키의 데미지 3의 공격! 이번 턴이 옐로가 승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flip이네요. 레드 패를 한 장 버리고 HP를 플러스 1 합니다. 옐로 모든 코스트를 쏟아부어 체리맛 쿠키로 에스프레소맛 쿠키를 한 번 더 공격하지만 체리맛 쿠키는 공격 데미지가 2뿐이라 에스프레소맛 쿠키를 쓰러뜨리기에는 무리였네요. 결국 게임을 끝내지 못하고 턴을 마칩니다.
레드의 일곱 번째 턴! 현재 옐로의 기절한 쿠키의 레벨 합이 9인데요. 그 말인즉 이번 턴에서 체리맛 쿠키만 기절시켜도 레드가 승리한다는 뜻이죠. 레드가 회심의 일격을 준비합니다. 먼저 스테이지를 기동시켜 공격 데미지를 플러스 1하고 여기서 화끈한 젤리 덩어리 카드를 사용합니다. 공격 데미지 추가로 플러스 1! 그리고 에스프레소맛 쿠키가 총 6 데미지의 공격을 체리맛 쿠키에게 퍼붓습니다. HP 3인 체리맛 쿠키에게 너무 강력한 공격! 전부 다 플립으로 나와도 위험한 상황인데요. 과연! 아! 플립이 한 장도 나오지 않아서 체리맛 쿠키는 기절합니다. 사실 체리맛 쿠키의 스킬로 에스프레소맛 쿠키에게도 1 데미지를 줄 수 있지만 체리맛 쿠키가 기절한 이후에 발동되기 때문에 옐로의 break area의 합이 먼저 10 이상이 되어 레드가 승리했습니다. 지금까지 배틀을 통해 쿠키런 브레이버스 플레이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쿠키들과 함께 모험을 떠날 수 있습니다. 밀가루 흩날리는 치열한 전투 시작할 준비 됐나요? 새로운 모험을 떠날 모두에게 빛의 가호를!